눈으로는 닿을 수 없는 끝으로 모자란 하루 종일 해가 숨어 사는 곳. You gotta face the world.
안녕하세요, 레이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시간의 힘부츠 있죠? 힘부츠나 뭐 체력부츠 여러가지 시간의 힘 그러니까 부츠 시리즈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소켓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시든 인챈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인챈도 돼 있는 이 신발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모르신 분들 은근히 있으신 것 같아갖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상고입니다. 상고 1고 있는 데고요. 여기 고성 글래스테임 12시 쪽입니다. 여기 오시다시피 여기에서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있죠. 흑인의 집사. 두 번째는 흑인의 세공장인. 마지막은 여기 보이시죠? 어둠의 마법장인. 이 세 개의 NPC한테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우선 여러분들이 필요한 신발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시간의 결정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시간의 결정은 1고나 3고에서 주는 잡템으로서, 잡템? 재료죠, 재료. 재료입니다. 이거 금방, 이거는 아마 창고에 여기 1고 3고 다니신 분들 거의 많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응고된 마력, 그 다음에 상고에서만 주는 오염된 마력입니다. 이게 세 가지 재료가 있으시면 되고요. 우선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흑인의 집사를 클릭합니다. 저는 시간에 체력 부츠 만들 거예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시간의 결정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간의 결정 하나를 이용해서 시간의 부츠를 구매합니다. 우선 시간의 부츠를 구매하세요. 이렇게 구매하시면 이거거든요. 이거는 뭐 레벨 제한이 10밖에 안 돼가지고 저레벨 때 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HP 300에다가 SP 30, 뭐 재련도 하면은 뭐 3까지만 재련해도 HP 400 올라가죠. SP도 40 올라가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요구 레벨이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거 받으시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착용을 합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요. 착용했죠. 착용한 다음에 다시 말을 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부츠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겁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부츠, 시간의 부츠 업그레이드, 변형된 부츠를 업그레이드 이게 있잖아요. 변형된 건 안 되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 시간의 부츠 업그레이드 결정 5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결정이죠. 이 결정이 들어가네요. 총 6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한 다음에 여기서 제가 가지고 싶은 시간의 체력 부츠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부츠를 클릭하고 이 부츠가 맞습니다 하면은 땅땅 해갖고 시간의 체력 부츠 만들어주죠. 이거는 100%입니다. 이거는 뭐 실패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여기도 실패하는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간의 체력 부츠 다시 클릭, 클릭, 더블 클릭해서 착용을 합니다. 이제는 여기에 소켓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켓? 소켓이 없죠? 소켓은 여기 바로 아래에 있는 후긴의 세공장이 있죠? 클릭한 다음에 시간의 결정 5개. 실패할 확률이 꽤 높아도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파괴가 될 수 있다고 하네요. 우선 저는 한번 제 오늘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괴하면 없어집니다. 실패하면 없어집니다. 하나, 둘, 셋. 추가로 소켓 뚫는다. 오케이. 다다당! 이게 합격입니다. 깨지지 않으면은 이렇게 바로 소켓 뚫었죠. 오, 운이 좋은 편이네요. 한 번에 뚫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소켓을 뚫었으면 이제 여러분들 무슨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인챈하는 작업. 마지막 3단계 인챈하는 작업입니다. 첫 번째는 이 시간의 부츠를 만들고 거기다가 소켓을 두 번째로 소켓을 뚫어 놓고 이 상태에서 여기 인챈 두 가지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둘은 이제 안녕. 왼쪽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여기 보면은 여기 후긴이 또 다른 후긴이 상고죠. 그 오른쪽에 여기 어둠의 마법 장인 있죠. 클릭합니다. 아, 맞다. 클릭하시기 전에 우선 착용을 하십니다. 다시 착용하고요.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보이시죠? 시간 변형의 부츠 시리즈의 능력치 부여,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소켓 있는 거, 여기는 소켓 있는 거밖에 안 됩니다. 소켓 없는 거 착용하시면 여기가 안 돼요. 아까서 소켓을 만들고 일로 오시면 돼요. 오염된 마력 1개와 오염된 마력 1개와 응고된 마력 3개, 오마 1개, 응고다 3개, 그리고 10만 제니가 필요합니다. 10만 제니. 오케이. 그러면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우선은 이게 뭐냐면은 공속 계열. 저는 이제 공우딜, 공속 올릴 거라서 이거 하겠습니다. 바로 합격했죠. 성공했죠. 이렇게 나옵니다. 공격 후 delay 1레벨이죠. 또 한번 클릭하고 그 다음에 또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오염된 마력 2개와 오염된 마력 10개 이렇게 필요하고 10만 제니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효능 업그레이드 땅땅 성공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실패를 해요. 실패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더블 클릭, 다시 이거 하고 효능 업그레이드. 꽝이죠. 이게 꽝입니다. 꽝꽝 깨졌죠. 아까 레벨이 3이 돼야 되는데 2죠. 실패 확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이게 장비가 벗겨지면 실패가 아니고 성공한 겁니다. 아까 2에서 지금은 3이죠. 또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이 좋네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번. 이번에는 오염된 마력 10개하고 응고된 마력 50개입니다. 이제 갈수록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보너스. 이게 지금 마지막인데, 왜 마지막이냐면, 이제 공격 후 delay 4레벨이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 알고 계신 이 왼쪽에 히든 인챈 있죠. 아까 제가 보여줬던 요거, 요 히든 인챈, 이걸 박는 겁니다. 이제 이게 이제 마지막이라서 좀 많이 나가요. 이거는 재료가 오염된 마력 이거 10개, 그 다음에 응고된 마력 50개입니다. 그리고 10만 제니. 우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실패네요. 실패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어우, 마지막에 운이 없네요. 이번엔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짜잔! 됐습니다, 여러분들. 우후! 제일 좋은 게 곰의 힘이 제일 좋고요. 두 번째는 뭐 운수겠죠. 저는 뭐 근육바보도 좋습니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폭주하는 마법. 와. <laughs> 아, 정말, 정말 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게 나왔네요. 차라리 이 폭주하는 마법이, 다른 캐릭터는 좋을 텐데, 저 액토, 이게 지금 액토 쓸 거라서 전혀 필요가 없는데 이게 나왔어요. 이거는 마법 쓰는 캐릭터가 나오면 정말 좋은 거긴 한데, 우선 저는 저한테 필요 없는 게 나왔습니다. 하하하하. 지금까지 시간의 부츠 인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라그나로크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아참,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다른 캐릭터로 돌아왔는데, 우선 여러분들이 이거 인챈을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4레벨까지 인챈을 하셨잖아요. 하시고 나서 마지막 히든 인챈을 여기서 랜덤으로 하지 마시고 이제 확정 인챈으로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하셨죠? 마법 장인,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오른쪽으로 처음에 인챈했던 데 말고 여기 오른쪽 내려오면은 여기 글래스트 헤임 부츠 확금 머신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클릭한 다음에 부츠 이게 확정 인챈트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하면 돼요. 여러분들은 근데 지금 저는 지금 이거 다 완성되어 있는 걸 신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클릭을 해봤자 이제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하시고 요거만 하시고 이제 히든 인챈트 남겨두고 오시면 되고요. 들어가는 재료는 응고된 마력 있죠. 아까 제가 알려드린 응고된 마력 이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혹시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응고된 마력 이게 지금 150개 들어가고요. 150개 지금 가격 한 한 다 합하니까 45만 제니 정도 들어가네요. 많이 싸졌죠. 엄청 싸졌어요. 그 다음에 오염된 마력 이거 있죠. 오염된 마력 이것도 지금 50개 들어가고요. 다 합하니까 850만 제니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강력한 차원의 정수 제 이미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지도 보여드릴 텐데 그 강력한 차원의 정수가 예전에는 좀 비쌌어요. 5천에서 한 거의 7, 8천 했는데 지금은 2600만 정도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총 지금 들어가는 확정 인챈 재료가 3,500만 제니, 지금 현재 시세 7월 23일입니다. 2021년 7월 23일 현재 3,500만 정도 필요합니다. 어려운 건 없어요. 예전에는 거의 1억 정도 들어갔는데 지금은 뭐 제니 시세도 좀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여기까지 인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확정 인챈으로 이제 뭐 쓰고 싶은 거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레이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라그나로크 재밌게 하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